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G7X.
저희가 카메라를 샀거든요. 오! 아, 이거 흔들면 안 돼.
흔들어도 돼요.
<laughs>
왜냐면은 이거 다 이렇게 던지기 때문에.
안 돼!
박스가 두 개가 왔는데 하나는 본품, 하나는 파우치 넣고 다녀야 되니까.
파우치. 오, 좋아요.
자, 이제
나 이거 지금 아무것도 몰라요. 창민이가 지금 다 고르고 사고 저한테 물어보긴 했지만 저는 기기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믿고 산 거거든요.
조사를 정말 많이 했는데 고민과 고민 끝에 여기 보일지 모르겠는데 G7X, G7X, 아, 이거를 할 필요가 없구나.
세븐.
일단 뜯어볼게요.
네, 일단 뜯어보죠.
네. 뽁뽁이와 함께 완충 포장이 되어 있는데
되게 조그만 것 같아요.
사은품으로 이거를 줬는데 이게 16GB예요. 이거 솔직히 이거는 진짜 비상용으로 쓸만한 정도?
16GB.
네.
아, 왜? 별로 안 좋아?
우리가 쓰는 게 이제 64기가니까.
그럼 빨리 달겠네.
그렇죠. 주면 받아야죠.
<laughs>
제가 배터리도 추가로 구매를 한 게 같이 왔네요.
아, 배터리 진짜 또 있어야 돼요. 촬영하다가 배터리가 없어질 때가 너무 많아요. 특히 야외 촬영.
네.
여행 갈 때 찍으면 이거 되게 그거 같아. 껌 알아? 껌?
맞아.
<laughs>
약간 종이에 쌓여있고 먹으면 혓바닥 파래지는 거.
맞아, 맞아, 맞아.
패키지를 열면 이렇게 제품 보증서, 그리고 필요 없는 거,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이 안에 대망의 본품이 들어있고요.
오. 아, 되게 작아 보여. 오, 예쁘다.
이게 작은데 생각보다 이게 묵직해요. 약간 벽돌 같은 느낌?
오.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오. 진짜? 완전 조그만데 약간 묵직한. 저희가 사실 이렇게 언박싱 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미니멀리즘을 좋아하지만 창민이는 이런 기기들, 제품들, 어떤 기능이 있는, 꼭 전자기기만이 아닌 것 같아. 뭔가 기능이 있는 물건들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가 좀 갖고 있는 나름 신박한 템들도 있고.
그렇죠.
<laughs>
사이즈가 굉장히 컴팩트해요. 핸드폰이랑 비교했을 때.
오, 핸드폰보다 더 작아요.
제가 사용하는 핸드폰이 갤럭시 S7인데 이것도 이제 그 아이폰 플러스처럼 큰 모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게 다 가려져요.
진짜. 두께는 어때요?
두께는 네, 이제 미러리스랑 비교를 하면은
이런 느낌? 오. 저희가 그동안 계속 쓰고 있었던.
바디 자체는 그렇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런데 디지털 카메라다 보니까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아, 렌즈가 얘는 안 들어가는구나.
그렇죠. 이제 단점이죠. 얘는 이제 렌즈를 교환을 할 수가 없고, 미러리스는 교환을 할 수가 있는 대신에 이렇게 입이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이걸로 봐서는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죠. <laughs>
근데 잘 찍히는 것 같아요. 일단 잘 찍히는 것 같고, 포커스도 빠르게 잡아주고요. 빠르네요, 속도.
영상으로 포커스 잡아보면요.
이게 자동으로 포커스를 잡아주는데 포커스 잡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요. 빠르지는 않는데 그렇게 하자가 있는 수준은 아니에요.
저희가 이 카메라를 사기로 한 게 여행을 다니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저 제품은 캐논 80D거든요. 80D로 <laughs> 촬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무거운 거예요.
저거는 할 수가 없어요. 네, 손 이렇게 하고 찍어야 되는데 이게 손에 무리가 올 정도로 무겁기 때문에.
네, 근데 저희가 이걸로 찍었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셀카로 찍을 때면 막 밑으로 내려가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컴팩트하면서도 저희가 컴팩트한 제품은 있는데 좀 저렴한 제품이어서 조금 성능이 더 좋은, 조금 더 비싼, 하지만 컴팩트한 사고 싶어서 이거를 고르게 됐어요.
아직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자세하게 성능이 어떻고 장점과 단점이 어떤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오늘은 언박싱 정도로만 끝내고 자세한 리뷰는 나중에 좀 더 써보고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 좀 이상해. 아! 이게 약간 국민 블로그, 브이로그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좋을 거예요. 이게 상당히 고가의 카메라이기 때문에 60만원 정도 하죠.
이거 얼마라고? 얼마예요? 59만 원.
추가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64만원에 구매를 했죠.
저희는 어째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가 여태까지 유튜브에 투자한 돈이 <laughs> 적자라고 볼 수 있죠?
땀이 나네요. 적자죠. 완벽한 적자인데
<laughs> 나중에 저희가 소개를 드릴게요. 저희가 어떤 것들을 샀는지 정말 한 10개 정도 산 것 같네요. 이 유튜브.
10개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조명, 카메라, 삼발이 뭐 등등등 하면은 진짜 10개 넘어요.
아, 얼마 전에 내가 그 100만 명 정도 되는 유튜버가 그 어떤 걸로 촬영을 하는지 촬영을 한 게 있는데 이걸 쓰더라고요.
역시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
100만 유튜버가 이걸 쓰는데
<laughs> 저희는 장비병에 걸려서요. <laughs> 계속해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저희가 어떤 장비 쓰는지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더 빨리 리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이게 내가 그 리뷰를 봤을 때 얘랑 비교되는 그 기종이 소니 RX 100 100 모델인데, 그게 이제 최근에 나온 M6가 거의 140만원 정도 하고,
응. 응. 그 비싼 거죠. 응. 140만 원?
그 전 모델인 M5는 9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M5랑 많이 비교를 하죠.
오. 음.
하는데, 봐봐, 엄청 하얗게 나와 여기서는.
<laughs> 진짜 가부키 그거 같아.
그런데 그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는데, 이 모델의 가장 큰 단점은 포커싱이 조금 안 좋다는 거.
응. 응. 느리다? 어.
느리기도 하고 진짜 가까이 있는 걸 얘가 못 잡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거는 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80D를 쓸 때는 되게 잘 잡잖아요. 그 캐논 그 조그만 거 쓸 때는 안 잡힐 때가 많았거든요. 가까이서 하려 그러면.
맞아요.
그런 것처럼 얘도 그렇겠지. 근데 우리가 캐논 80D가 있는 상황에서 얘보다 더 비싼 100 얼마짜리를 사는 거는 솔직히 너무 오바고, 지금은.
근데 이제 얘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일단 야간 로우 라이트 환경에서 촬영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거랑, 그 손떨림 보정이 굉장히 좋아요.
아.
이게 지금 이게 여기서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보정되는 느낌.
오. 손떨림이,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사운드가 조금 안 좋아. 사운드가 나중에 이제 그 편집할 때 알겠지만 약간 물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
그러면은 마이크로 해야 되나? 음,
이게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건 어쩔 수 없지.
되게 뽀샤시하게 나와.
진짜로.
이게 약간 국민 블로그, 브이로그
아, 카메라구나.
카메라라고 하더라고요.
그럴만하다.